집단 지성으로 만들었다는 정부의 주먹구구식 정치 방역 대책 탓에 민생은 집단 실신 직전입니다. 집단 면역 달성은커녕 집단 책임 면탈을 위한 집단 면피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을 놀리는 처사입니다. 국민들이 바보로 보입니까? 신규 확진자 수가 연일 최다 기록을 바꾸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검출률은 최근 일주일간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무서운 위세를 떨치고 있고 남미발 람다 바이러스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찜통 더위 속에서 마스크 감옥에 갇혀 백신 접종 소식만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녀 백신 예약을 위해 반차를 내는 회사원도 있다고 합니다. 국회에서도 일주일간 열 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며 국회 내에 선별진료소가 설치됐습니다. 방역 대책을 마련해야 할 국회마저 속수무책인 모습에 국민들은 불안감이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사 차 대유행과 백신 부족, 접종 예약 사이트의 마비, K 방역을 자랑한다고 온갖 자화자찬 늘어놓던 문재인 정권의 민낯입니다. 그런데 더욱 기가 막히는 것은 지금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야당과 국민들은 이준석 국정상황실장과 기모란 방역기획관에게 방역 실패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력히 촉구하고 있지만 청와대는 온갖 대변으로 이들을 감싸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기모란 기획관은 컨트롤타워가 아닌 가교라면서 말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놀리는 처사입니다. 국민들이 바보로 보입니까? 국민 소통수석이 아니라 국민 불통수석인 박수현 즉각 사과할 것을 엄중히 요구합니다. 애당초 전문가와 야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임명한 부실인사, 무자격 인사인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엉터리 투성이인 줄은 몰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감염병 대응체계에서 획기적 진전이라고 말했던 질병관리청, 거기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부정적 입장을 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완화된 거리두기 개편안을 강행 발표했습니다. 집단 지성으로 만들었다는 정부의 주먹구구식 정치 방역 대책 탓에 민생은 집단 실신 직전입니다.
국민에게 생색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모두의 책임이라느니 모두가 공범이라느니 하면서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겁니까? 집단 면역 달성해달라는 것이 국민의 요구였는데 집단 면역 달성은커녕 집단 책임 면탈을 위한 집단 면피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준석, 기모란 두 사람이 방역 실패의 책임자가 아니라면 국정의 총책임자인 문재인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문 대통령도 컨트롤 타워가 아닌 가교에 불과한 것이라고 우긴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컨트롤 타워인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미 부실공사 탓에 붕괴되어 버린 교량을 계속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미 기능을 상실한 기모란 이진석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이제 제발 국민에 대하여도 좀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연주 방심위원장 임명 강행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방심위원회 구성과 관련해서 우리 국민의힘은 중립성, 공정성이 담보된 인사를 추천할 것을 청와대에 수차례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명단 공개는커녕 야당목 방심위원 추천을 하지 않을 경우 청와대와 여당 추천위원들로만 방심위 구성하겠다면서 야당을 겁박해 왔습니다. 방심위원회를 정권 수호를 위한 방탄위원회로 만들겠다는 흑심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청와대는 방심위원장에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을 내정했다고 합니다. 정치 편향성을 여과 없이 드러낸 것은 물론이고 편향된 언론, 언론관을 보이던 인물을 방심위원장에 앉히겠다는 것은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언론을 편향적으로 이끌고 가겠다는 선언입니다. 정연주 전 사장 재직 당시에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수많은 친정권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대통령께 바치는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이 케이비에스의 현실인데 여기에 친정권 인사의 통제와 압박까지 가해진다면 공영방송은 정권의 완벽한 호위 나팔수가 될 것입니다. 티비에스 김어준 사례는 또 어떻습니까? 지난해 우리 국민의힘은 김어준 편파방송에 대해 방심위에 백아홉 건의 심의 신청을 했지만 처리 완료된 마흔 건 중 심의 제재를 받은 것은 행정지도 단 네 건에 불과했습니다. 김어준 씨는 위안부 피해자 이영수 할머니 배후설도 제기하고 생태탕, 페라가모 괴담 생산에 적극 앞장서는 등 근거 없는 의혹 제기와 선동을 겁없이 해왔습니다.
문정권 들어 지금까지도 방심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정연주 전 사장이 방심위원장이 된다면 김어준의 일탈은 더 심화되고 선거판은 온갖 공작과 의혹 제기로 난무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청와대가 정연주 씨를 방심위원장으로 강행 임명한다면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언론에 대한 전쟁 선포입니다. 우리 당은 모든 힘을 다해 강력 저지할 것입니다.